안녕하십니까, 열정맨 도박사입니다. 오늘은 비고장성 건조기 먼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지가 자꾸 묻어요. 맞습니다. 두 번째, 도어 쪽 그리고 필터 주변에 먼지가 자꾸 묻어 나옵니다. 보푸라기가 자꾸 묻어 나옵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 먼지나 보푸라기가 가스켓 주변, 가스켓, 이제 도어의 옆에 부착되어 있는 고무 패킹을 말합니다. 가스켓 주변에 자꾸 묻어 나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건조기, 보푸라기나 먼지 쌓임, 고장이 고객님 관점에 생각하는 고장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고장이 아닙니다. 비고장성으로 저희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비고장성은 뭐냐 하면 고객님 관점에서 생각하는 고장은 고장일 수가 있다는 게 비고장성이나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해결돼야 될 부분이 있는 것은 비고장성으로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마스크를 일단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마스크. 왜 뜬구름없이 마스크를 말씀드리냐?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가 황사 마스크입니다. 여기 보시면 KF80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황사 마스크는 미세먼지를 필터링 해줍니다. 단 이 KF 표시가 없으면, KF 표시가 높으면 높을수록 미세먼지를 잘 걸러준다는 얘기입니다. 하만 두꺼운 방한 마스크도 미세먼지는 걸러주지를 못합니다. 이 미세먼지에는 미세먼지를 이렇게 반사해주는 역할도 되어 있는 방음막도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F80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50, 60, 70, 80 높으면 높을수록 황사 미세를 먼지를 걸러줄 수 있습니다. 일반 방한 마스크, 가이드 마스크는 미세먼지를 못 걸러줍니다. 그거 다 알고 계시죠? 자, 요게 필터입니다. 필터. 요거는 공기청정기에 있는 필터입니다. 공기청정기 필터는 요 필터가 1차 큰 먼지를 이렇게 걸러줍니다. 2차 뭐가 건져주냐면 이렇게 집중 필터가 또 다시 또 되어 있습니다. 요런 필터와 요런 필터. 그런 다음에 이렇게 수필터가, 이렇게 수필터가, 이렇게 수필터 보이시죠? 수필터가 또 3중으로 걸러내 줍니다. 그 후에 뭐를 또 건져주냐 하면 이만큼의 두께가 되어 있는 이렇게 이런 필터가 다시 또 거쳐주게 됩니다. 그래서 1중, 2중, 3중, 그리고 4중까지 공기청정기는 이렇게 먼지를 걸러줍니다. 그러나 이 먼지 필터 3개가 들어가는데 이 필터는 3개월에 한 번씩, 6개월에 한 번씩 필터를 교체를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자, 그러면 건조기 필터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건조기 필터는 얘가 하나 건져줍니다. 그리고 얘가 또 하나 건져줍니다. 똑같은 그냥 이렇게 이중으로 해준다 하더라도 공기청정기의 이 필터랑 똑같습니다. 이 필터가 과연 얼만큼의 많은 미세먼지를 건져줄까요? 맞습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서 1회만 건조하더라도 요 안에 먼지는 엄청 많이 끼어 있는 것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런 먼지가 엄청나게 많이 끼어져 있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아주 얇은 미세먼지가 건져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S사도 동일하고 L사도 동일하고 D사도 동일합니다. 예, 그래서 건조기에 건조기 보푸라기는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건조 후에 종료 후에 제품에 열었을 때 이제 가스켓, 이제 고무 패킹을 말합니다. 보푸라기가 묻어 있는 거는 당연합니다. 가스켓에서 온기가 모으면서 주변에 습기가 발생하고요. 건조로 인해서 발생되는 보푸라기가 그곳에 달라붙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공산품 이제 100만원대, 200만원대, 300만원대 건조기에서는 지금 현재 이런 필터 두 개로는 이렇게 걸러준다는 거는 아마 제조사에서도 많은 연구를 하겠지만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제 필터에 건조기 이제 보푸라기가 작게 해줄 수 있는 예방하는 방법은 방법이 있습니다. 청소를 건조기는 매번 청소해 주셔야 됩니다. 매번 건조기 문을 열어 주셔야 되고요. 내부 보푸라기 필터를 꺼내 주셔야 됩니다. 외부 필터도 이렇게 좀 청소해 주시고요. 내부 보푸라기의 필터를 열어서 필터 쌓인 보푸라기를 필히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필터 제거해 주실 때는요, 반드시 이 메쉬에 손이 이렇게 손바닥이 면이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보이지 않고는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이지 않고 이렇게 희미하게 쌓인 상태에서는 이거는 청소가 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메쉬가 분명히 이렇게 보여 있어야지 됩니다. 예, 그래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 내부 필터도 깨끗하게 청소해 주셔야 되고요. 도어 쪽도 글라스 쪽에도 필터는 먼지나 이런 보푸라기를 필히 제거를 해 주신 후에 사용을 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아주 미세한 보푸라기는 채집이 100% 되지는 않습니다. 황사 마스크 아닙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의 직접 필터나 청정기의 필터는 아닙니다. 세탁기에, 건조기에 필터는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말씀을 드리기에 그렇지만 우리 세탁기 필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세탁기, 통세탁기 써보신 기억 많으실 겁니다. 거기에 필터가 있더라도, 필터 건져주더라도 필터가 먼지 보푸라기 있는 게 왜 세탁 후에 이렇게 보푸라기 많이 묻어 있지 않습니까? 필터가 있더라도. 그래서 보통 어머님들 어떻게 쓰십니까? 세탁기, 일반 통돌이 세탁기 쓰실 때, 일반 세탁기 쓰실 때 어떻게 쓰셨습니까? 맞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옷감 보호해주는 망 같은 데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세탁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왜냐, 옷감 손상을 좀 줄이기 위해서나 보푸라기나 먼지 같은 게 좀 덜 붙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세탁기 위한 제조회사를 위해서 만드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예, 그렇게 내부적으로 이제 이게 해결 안 되는 부분이 제조사에서는 갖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치 방법은 필터가 보풀로 막혀 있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건조기 사용하시기 전에 반드시 똑같은 말씀 되풀이합니다. 보푸라기는 필터는 반드시 청소해 주시고 매번 쓰실 때마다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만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매번 청소해 주셔야 되고요. 보푸라기 필터의 그물망이 찢어지거나 훼손됐을 때 당연히 이제 새 것으로 교체를 해 주셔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보푸라기가 많이 생기는 세탁물, 뭐 타월이나 뭐 기저귀나 타월 같은 거, 보푸라기가 잘 붙는 세탁물은 좀 따로 분리해 주셔서 세탁을 권장해 드리며, 마찬가지입니다. 건조도 색깔 옷이나 보푸라기가 많은 옷을 따로 이렇게 분리하셔서 건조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예. 보푸라기는 씻고 제거할 때는 젖은 수건 같은 걸로 이렇게 도어 주변이나 가스켓 주변 등도 이렇게 같이 깨끗하게 좀 닦아 주셔갖고 사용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렇게 아래와 같이 이렇게 보푸라기가 굳어 있는 경우가 조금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맨 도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